네, 안녕하세요. 코치텐입니다. 저희 구독자 중에 그 서민우라는 분이 이제 질문을 하나 올려주셨어요. 아마 센터 같아요. 센터나 뭐 파워포워드 같은데 그 오 대오 농구 할 때 이 포스트, 이 포스트 자리에서 어떻게 자리를 잘 잡아서 게임을 풀 수 있는지 질문을 하셨거든요. 제가 그 답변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크게 한 세 가지 정도를 알려드릴 거예요. 이제 가장 중요한 핵심 요것만 기억을 하시면 돼요. 뭐냐면 골밑에서 공격을 할 때 공격 의사를 뺀다. 이거를 기억을 하세요. 큰 그림을 볼게요. 이제 일 번이 코트 밸런스를 딱 봐서 이제 이쪽에서 게임을 푼다고 하겠습니다. 이쪽에서 볼을 일단 일로 주겠죠. 그러면 이제 오 번이 자리를 잡았으면 이제 볼을 안으로 넣어줄 거예요. 이렇게 넣어주는데 만약에 상대 오 번이 힘이 별로 없거나 나보다 약해. 그러면요, 볼을 받기 전에 한 번에 팍 밀어 넣어갖고 좋은 자리 잡아서 여기서 마감을 치면 되고요. 근데 문제는 아, 못 뚫을 것 같아. 압박이 느껴져. 이럴 때는 어떻게 하냐면 아주 간단해요. 첫 번째 방법인데 볼을요 다시 리턴 패스를 합니다. 이 번한테. 그러면 요 수비 오 번 센터가요, 처음이랑 다르게 이제 빡세게 수비를 안 해요. 보통 허리가 이렇게 들리면서 빡세게 수비를 안 해요. 그럴 때 볼을 리턴 패스 하면서 동시에 다시 엉덩이로 비벼서 빠바바바박 자리를 잡는 겁니다. 이렇게 이쪽에서 엉덩이를 비벼 넣으면서 이제 안쪽으로 탁 해서 자리를 이쪽에 안쪽으로 들어가서 잡는 거예요. 그러고 나서 볼을 다시 받아서 이제 공격을 하는 거예요. 요거 하나, 요 첫 번째니까 요거 기억을 하시고요. 두 번째는 이제 볼을 반대쪽으로 돌렸다고 쳐볼게요. 그러면 이제 이쪽에서, 이쪽에서 게임을 풀려고 하는데 이유는 간단하죠. 여기서 얘가 매치업이 안 되니까 오 번이. 그러면 어떻게 하냐, 이렇게 로우로 가든 하이로 가든 해서 스크린을 겁니다. 요 뒤쪽에 스크린을 이렇게 서요. 스크린을 쓰고 요 사 번이 요 스크린을 받아서 로우로 만약에 돌았다고 쳐봐요. 로우로 이렇게 돌아요. 그러면 어떤 일이 일어나냐면 얘가 수비가 약간 흐트러져요. 그때 어떻게 하냐? 방법은 두 개예요. 오 번이 얘를 이쪽으로 밀어 넣, 넣거나 이쪽으로 밀어 넣는 건데 어떻게 하냐면 첫 번째는 스크린을 걸고 상대를 이쪽으로 밉니다. 이쪽으로 밀면서 이렇게 밀어 넣으면서 이쪽에서 backdoor, backdoor라고 하는 건데요. 볼을 하이, 머리 위로 이렇게 받는 거예요. 이렇게. 그래서 이쪽에 공간을 만들어서 Backdoor 이렇게 볼을 받아서 마감 치는 거 하나. 자세가 이렇게 돼 있을 거예요. 자세가. 그러면 피봇을요. 피봇을 이렇게 돌거나 아니면 이 발빼기라고 그러는데요. 발을 요 발, 요 발을 이렇게 빼서 이렇게 밀어 넣어요. 순간 미는 거예요. 그러면 상대가 이렇게 밀려요. 그래서 상대를 이렇게 밀고 이쪽에 자리를 잡는 겁니다. 이렇게. 이쪽에 공간을 만들어서 볼을 일로 받아서 피봇이 아마 이렇게 돼 있을 것 같아요. 피봇 스텝이 이렇게 돼 있으니까 한 번에 이렇게 크게 돌아서 마감을 치거나 골을 넣으면 됩니다. 이게 왜 통하냐면 요 사 번은요, 이 공격자를 막으려고 긴장하고 있는 상태예요. 근데 뒤에 오 번이 여기서 스크린을 걸어버리잖아요. 그러면 얘가 이렇게 돌면 얘는 이제 수비 방향성을 잃어버리는 거예요. 누굴 막아야 될지. 막 일로 따라가려고 그러거든요. 아니면 일로 따라가거나. 그럴 때 자리를 잡는 겁니다. 만약에 일로 따라가려고 그러면은 이쪽으로 자리 잡으면 되는 거고, 일로 따라가려고 그러면 이쪽으로 자리 잡는 거예요. 그리고 요 오 번은 공격 의사가 전혀 없이 스크린을 하러 왔기 때문에 어, 이 공격 의사를 뺀 거기 때문에 통합니다. 세 번째는 하이로 좀 더 많이 올라가세요. 자유투 라인 위쪽으로 많이 올라가세요. 이렇게. 그러면 요 오 번이요, 이렇게 못 붙어요. 왜냐면은 이쪽에 공간이 오픈돼 버리기 때문에 절대 못 붙습니다. 보통 오 번은요, 이 라인에서는 이렇게 공간을 약간 벌려서 길목을 막고 서요. 그렇기 때문에 요 하이에서는요, 오 번이 볼을 받아서 여기서 공간이 약간 열린 상태이기 때문에 이쪽에서는요, 일단 피딩을 먼저 보시는 거예요. 일로 패스를 할 거냐, 아니면 다시 이쪽 사십오 도로 패스를 해줄 거냐, 요 피딩을 먼저 보고요. 페이크예요, 페이크. 그러면 이 오 번은요, 아, 상대 오 번이 볼을 받아서 피딩을 하는구나, 이것만 생각을 해요. 볼을 안 내리고 이렇게 패스할 곳을 찾으니까. 그러면 요 수비는 빡세게 수비 안 합니다. 이렇게 약간 열려, 열어놓고 수비해요. 그때 순간적으로 드래그 드리블을 쳐서요, 이렇게 밀어 넣는 거예요. 이렇게 빵빵빵빵 쳐갖고 순간적으로 상대를 밀어 넣고 드리블 쳐서 들어가는 겁니다. 그래서 마지막에 일로 피벗을 하던 일로 피벗을 해서 골을 넣으면 돼요. 세 번째 방법은 공격 의사를 빼고 여기서 볼을 받는 게 아니라 하이로 올라가서 수비가 많이 못 붙어요. 하이로 많이 올라가서 나는 피딩을 볼 거야. 볼을 배급할 거야. 찬스 나는데 이런 느낌으로 올라가서 볼을 받고 페이크를 해요. 수비가 미처 수비를 제대로 빡세게 안 할 때 순간적으로 드래그를 바바바방 치고 들어가는 겁니다. 아니면 뭐 일로 이렇게 들어가든지요. 그래서 마감을 치면 됩니다.
네, 방법은 세 가지예요. 세 가지 다 공통점은 바로 어떻게 하려고 하는 게 아니라 리턴 패스를 하던 스크린을 하던 피딩을 하던 공격 의사를 빼는 겁니다. 그래야 수비가 아, 얘가 바로 공격을 안 하고 나면서 허리가 이렇게 들려요. 그때 다시 자리를 잡아서 포스트업을 하는 겁니다. 예, 다 알려드렸어요. 일 번 리턴 패스 하는 거, 이쪽으로 리턴 패스하고 다시 받는 거 일 번. 이 번 일로 스크린 와서 이쪽에서 스크린에서 이쪽으로 밀거나 일로 밀어서 자리 잡는 거, 또는 일로 밀어도 돼요. 이쪽에서 자리 잡는 거 스크린 후에. 그 다음에 마지막 삼 번은 하이로 와서 하이로 와서 피딩을 볼 배급을 할 것처럼 하면서 순간적으로 골밑으로 드래그 쳐서 마감 치는 거. 이렇게 세 가지입니다. 이 정도면 충분할 것 같아요. 직접 몸으로 연습해 보시고 체험을 해서 혹시 어떤 변화나 어, 느낌을 얻으셨으면 꼭 다시 한번 댓글 남겨주세요. 감사합니다.